대법원의 파기환송 선고 여파는 도심 곳곳으로 이어졌습니다. 서초동 일대에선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는 시민들이 대법원을 규탄하는 집회를 열었는데요. 광화문에선 대법원 선고를 환영하는 보수단체가 집회를 개최해 교통 혼잡이 빚어졌습니다. 현장에 최희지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아침부터 비가 내리는 궂은 날씨에도 거리는 시위를 위해 모인 사람들로 혼잡했습니다. 지난 일 일 대법원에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통령 후보에 파기환송 선고를 내리면서 대법원 등이 위치한 서초동 일대에 규탄 집회가 열렸기 때문입니다. 곳곳에 대법원을 규탄하는 현수막이 걸렸고, 이 후보를 지지하는 시민들은 대법원의 결정을 비난하는 팻말을 들고 규탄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조희대 그 대법관이 국민의 그 참정권에 직접 선택권에 간섭을 해가지고 열받았어요. 어젯밤 하룻밤도 못 잤는데.
시위를 위해 모인 인원은 약 오천 명 수준으로 이들을 위해 일부 도로가 통제되면서 한때 교통 혼잡 상황이 연출되기도 했습니다. 광화문에서는 보수 단체들이 대법원의 판결을 환영하며 집회를 이어갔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을 지지하는 시민들은 한 손에 태극기를 들고 대법원의 판단에 응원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제 생각에는 그래도 재판관님들이 잘했다고 봐요. 잘 판결을 했다고 봐요.
이 후보의 사법 리스크로 양측 모두가 다시 거리로 나오면서 윤 전 대통령 파면으로 한풀 꺾였던 집회 열기가 재점화되는 분위기입니다. MBN 뉴스 최희지입니다.